원피스 최신화인데 이무 능력이 미쳤습니다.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을 정도로 강력했던 해적 록스는 마리조아에 숨어있던 이무를 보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며 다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겼었는데 록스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최강해적 이무 능력의 비밀이 세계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거인족들을 복종시키라는 명령이 늦어지자 이무는 신의기사단 군코의 몸을 빌려 직접 강림의 엘바프를 가차없이 침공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무는 마법책을 꺼내 총과 칼을 소환해 공격하면서 심지어 악마계약 도미리벗이라는 능력을 통해 도리와 브로기를 자신의 부하로 만들어 불사능력과 강력한 악마의 힘을 선사했고 주변 사람들까지 모조리 악마로 바꾸어버리는 미쳐버린 능력을 보여주었죠. 도미리벗이라는 능력이 오델로 게임에서 영향을 받은 만큼 이무 능력은 사람의 성향을 완전히 반전시킨다는 걸 알 수 있고 악인은 선인으로 선인은 악인으로 변하는 만큼 록스는 이무 능력의 대책으로 최악의 악인들로 이루어진 동료들을 모았다는 것과 선인이었던 하럴드 왕이 동료들한테 살해당한 비참한 죽음도 이무 능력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요. 오델로 게임의 흑색돌이 이무 능력이라면 유일한 약점인 하얀색돌 니카 능력이 없으면 절대 이길 수 없는 개사기 능력이라는 게 밝혀졌는데 라프텔을 찾아낸 해적왕 로저는 무슨 싸움을 해왔던 걸까요?